과학, 기술. 가자! 기술. 우리는 일상생활의 공간을 필요에 따라 벽이나 기둥으로 나누어 방이나 화장실 같은 여러 공간으로 만든다. 이때 벽이나 기둥은 천장이나 지붕에 하중을 떠받치는 역할도 한다. 여러분, 이거 어휘 찾으셨어요? 뜻 뭐예요? 무게. 하중은 쉬운 말로 무게란 뜻입니다. 그런데 비교적 좁은 구역으로 구분되는 생활 공간과 달리 실내 주차장이나 교각과 교각 사이는, 그러니까 생활 공간 아파트, 그지? 근데 실내 주차장 보세요. 실내 주차장이 막 벽이 막 이렇게 있으면 자동차가 어떻게 통과해? 교각이 무슨 뜻이야? 교각. 여러분, 여러분 꼭 어휘 찾아야 되는 단어. 하중, 교각. 다리를 받치는 기둥을 교각이라 해요. 자, 여러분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받치는데 이렇게 좀 떨어져야 배도 통과하겠지. 자동차나 선박이 통과할 수 있도록. 자, 선박 무슨 말이야? 선박 무슨 뜻이야? 배. Ship. 벽이나 교각 사이에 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야 한다. 거리가. 그러니까 너무 조밀하면 안 된다. 실내 주차장이나 교각과 교각 사이는. 조밀한 게 뭐예요? 촘촘한 거예요. 촘촘. 기둥이 너무 촘촘해. 아니 그럼 무슨 장애물 피하기는 것도 아니고 장애물 피하기 게임도 아니고 자동차나 선박이 통과하기, 통행하기 너무 힘들겠지. 그러니까 사이가 너무 좁으면 안 되고 거리가 확보되어야 한다. Distance. 여기서 교각이 바로 기둥이잖아. 그래서 일 문단은 벽과 기둥의 기능. 공간을 나누고 하중을 떠받친다. 하중을 지탱한다. 하중은 쉬운 말로 무게다. 벽과 기둥의 두 가지 기능. 그래서 이 사이의 거리가 확보되어야 한다고 했는데 이 벽이나 기둥과 같은 구조물 사이를 가로질러 놓이는 형태의 구조물을 보라고 한다. 이 앞에 거리와 연결되죠. 보세요. 이게 거리인데 이게 보라잖아. 보가 지금 처졌네. 기둥과 기둥 사이. 이 보는 벽이나 기둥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고 더 큰 하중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한다. 아까 하중 나왔는데 또 나오잖아. 그러나 벽이나 기둥 사이에 거리가 멀어져 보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 보에는 처짐 현상이 발생한다. 처짐 현상이 발생하면 구조물이 무너지지 않고 하중을 지탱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사용성에 문제가 있어요.
하중 지탱 세 번 나왔네. 이제 그 공간에 들어갈 때 머리가 닿을까봐 불안하지, 키 큰 사람들은. 그리고 또 막 무너질까봐도 좀 무섭고. 이렇게 처지면. 따라서 구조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설계의 단계에서부터 보의 처짐량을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다. 안전. 그림에서 보의 처짐량은 두 기둥 사이를 가로지르는 보가 있는데 처졌어. 이 보의 처짐량은 두 기둥 사이의 중간 지점에서 최대인 최대 처짐량이 된다. 두 기둥 사이의 중간 지점에서 최대 처짐량. 최대 처짐량은 거리의 네 제곱에 비례. 거리가 두 배 늘어날 때 열여섯 배, 이의 네 제곱, 열여섯. 거리가 두 배 늘어날 때 같은 재료의 보를 사용하는 보의 최대 처짐량은 열여섯 배. 이 말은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처짐량이 많아지는구나. 이 문단은 보의 개념 뜻과 처짐량. 따라서 길이를 길게 하면서도, 왜냐하면 너무 조밀하게 촘촘하고 빽빽하게 할 수는 없잖아. 실내 주차장이나 교각과 교각 사이에 자동차랑 배가 통행해야 되는데 처짐량을 줄이기 위해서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 보에서 변형이 일어나는 정도는 변형률로 나타낼 수 있는데, 보의 변형량은 원래 치수와 비인 원래 치수분의 변형량을 변형률이라 한다. 이때 이 원래 치수가 바로 길이죠. 길이. 원래 길이. 원래 길이에서 얼마큼 변했냐. 보가 외부로부터의 힘인 외력을 받으며, 외부로부터의 힘 뭐가 있었어? 하중. 아까 보가 하중을 지탱하는 기능이 있다 했잖아. 이 하중, 이 무게가 바로 외력이지. 보가 지탱하는 거. 이 무게는 밖에 있는 거잖아. 보 밖에. 보의 내부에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생기는데 이 저항력을 내력이라고 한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 내력은 외력과 크기가 같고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며 외력을 제거하며 없어진다. 외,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내력은 외력이 증가함에 따라 증가한다. 외력이 증가하면 내력도 증가한다. 재료마다 고유한 한계가 있다. 외력이 내력의 한계치를 넘게 되면 외력을 지탱할 수 없어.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외력이 뭐다? 하중이라는 게 나타나죠. 하중.
무게 지탱. 보가 파괴된다. 내력의 한계치를 넘게 되면. 만일 같은 크기의 하중이 무게가 단면적이 다른 보들에 작용한다면 각각의 보에 발생하는 내력은 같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까 뭐라 그랬어? 외력과 내력은 크기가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크기의 하중이 뭐야? 외력이잖아. 외력. 같을 것이다. 내력도 같을 것이다. 내력은 외력과 크기가 같다고 했으니까. 이때 무게가 점점 더 무거워진다면 단면적이 큰 보는 파괴되지 않아도 단면적이 작은 보는 파괴될 수 있다. 이는 단위 면적당 지탱해야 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넓은 물건은, 넓은 보는 무게가 분산되니까 파괴되지 않지만 좁은 보는 무게가 분산 안 되고 모이니까 파괴되는 거. 여러분, 바위가 있는데 나뭇가지로 지탱하면 나뭇가지 파괴되겠죠. 근데 이 바위를 뭐 의자, 뭐 막 막 막 막 단단한 쇠의자에 뭐, 뭐 책상, 탁자에 올려. 그러면 단면적이 넓잖아. 지탱하잖아. 파괴 안 되잖아. 여기는 좁으니까 파괴되고. 그래서 단면적과 단위 면적이 나왔는데 단위 면, 단면적은 이제 전체 면적이야. 근데 이 전체 면적을 쪼개면 단위 면적이 나와. 그래서 단위 면적당의 내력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게 응력이다. 삼 문단 보의 변형률과 외력, 내력, 보의. 자, 삼 문단에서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 얘기를 했는데, 자, 여기 콘크리트가 나옵니다. 콘크리트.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 콘크리트, 그걸 예를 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단위 면적당 지탱할 수 있는 힘, 바로 응력 아니겠어? 단위 면적당 지탱해야 하는 힘, 단위 면적당의 내력, 응력. 지탱, 지탱하는 건 하중인데 이 하중은 내력과 같지. 왜냐면 외력과 내력은 같댔으니까. 단위 면적당의 내력이 응력이니까. 응력도 크고 다양한 형상의 구조물로 만들기 쉽다. 보의 재료로 많이 활용된다. 특히 콘크리트 구조물은 물체를 양쪽에서 밀어붙이는 것과 같이 압축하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크다. 그래서 압축 응력이 크다. 응력은 내력이니까. 외력과 내력은 같으니까. 외력이 크면 응력도 커지지. 그러나 물체를 양쪽으로 잡아당기는 거지. 인장. 인장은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거야. 외력의 전 인장 응력은 압축 응력에 비해 구분의 일, 십삼분의 일 정도고 내력을 높일수록 더욱 커진다.
내력을 높인다는 거는 강도를 높이는 거랑 똑같은데 인장응력 아무리 내력을 높여도 인장응력은 압축응력보다 작다. 압축응력 넘사. 그러니까 구분의 일, 십삼분의 일인 일 정도, 뭐 이십분의 일, 뭐 삼십분의 일 이렇게 점점 차이가 더욱 커진다 할 수 있는 거지. 인장응력과 압축응력의 차이가. 응, 사문단 내가, 내가 요렇게 쓴 거 여기 써있지. 인장력보다 압축력이 큰 콘크리트, 인장응력보다 압축력이 큰 콘크리트. 그래서 철근을 함께 사용한다. 드디어 콘철, 철콘 나왔네. 아까 콘크리트는 압축응력이 크다고 했으니까 콘크리트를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인장응력이 발생하는 부분에선 철근을 집중적으로 사용해서 철근 콘크리트보를 만드는 것이다. 철근은 인장응력이 커. 열팽창 계수도 콘크리트와 비슷해. 그래서 아까 콘크리트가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기 쉽다고 했잖아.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 있다. 철콘 합성 철콘보. 문제는 다음 영상.